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이다미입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숨이 너무 많이 차요? 잠시만요. 환자분 제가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손가락에 잠깐만 손 낄게요. 되셨고 환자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환자분 숨 쉬는 거 힘들어하셔서 저희가 바꿔 낄게요. 쉬고 환자분 숨 편하게 들이마셨다가 쉬시면 돼요.
끝난 것 같은데.
간호사 좀 불러줄 수 있어요?
기다려봐.
환자분 다 끝나셨어요?
이거 끝난 것 같은데 가사가 너무 떠요.
아직도 껴요? 일단 이거 빼드릴게요. 환자분 입술을 오므리시고 코로 심호흡을 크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몇 번씩 해볼게요. 좀 괜찮으세요?
네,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오늘 금식하셔야 되고 처방된 약만 드셔야 돼요. 그리고 객담 배출을 위해서 물을 많이 드시고 기침과 심호흡을 많이 하시면 되고요. 보호자님은 환자분께서 혹시라도 담배를 피우지 않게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병실에 가습기를 가져다 놓으면 좋아요. 그래서 불편하시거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또 콜벨 눌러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신데요?
곧 오실 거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승환 환자분 SpO2가 어제보다 좀 호전되셔서 94%시고 가래양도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좋아졌네요. O2 1리터로 감량하고 지켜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어제보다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네, 내일 한번 더 지켜볼게요.
안녕하세요. 숨을 잘 좀 눌러주세요.
이승환님 무슨 일 있으세요?
숨이 안 쉬어져요.
이게 아직 가래가 좀 덜 빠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흉부 앞이랑 뒤를 조금 눌러보고 질러볼게요. 뒤로 살짝. 지금은 좀 어떠세요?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너무 걱정하셨죠? 저희가 이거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편하게 쉬시다가 또 불편하신 거 있으시면 불러주세요.
네. 네.